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안달나서 먼저 만나자고 달려드는 남자의 비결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재력이나 외모가 뛰어난 것에 그치지는 않을 겁니다. 이들의 미소와 자신감, 공감력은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뿜어내거든요. 감성지능 2.0의 저자인 트래비스 브래드베리 박사는 연구를 통해 매력 있는 사람들의 몇 가지 특징을 찾아냈습니다. 심리학 등을 주로 다루는 스페인 온라인 잡지 원더풀 마인드는 눈부신 매력을 소유한 이들의 공통점을 발견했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 및 여러 심리학 논문들을 참고하여 여자가 안달나서 먼저 만나자고 매달리게 만드는 치명적인 매력을 소유한 남자들의 비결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애인을 만들지 못해서 고민이거나 짝사랑하는 여자가 있는 남성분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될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여자가 안달나서 먼저 만나자고 달려드는 남자의 비결 10가지. 첫 번째, 긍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한다. 사람들은 즐거운 에너지를 전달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고민이나 힘든 일을 상대방에게 털어놓으면서 위로를 받으려고 해요. 하지만 그런 행동은 본인의 기분은 나아지게 할 수 있어도 매력적인 사람으로 비춰지게 하지는 못합니다. 우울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면 그 사람의 부정적인 감정이 전이되어 상대방 또한 우울하게 만들게 돼요. 반면에 밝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상대방의 기분도 좋아지기 마련입니다. 여자들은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기분 좋게 해주는 남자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들을 존중한다. 매력적인 사람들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타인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인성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서비스업 종사자들에 대한 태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살짝 스쳐가는 인연이라도 하대하지 않으며 예의를 갖춥니다. 남자가 어디서든지 예의 바른 모습을 보인다면 이 남자 참 좋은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들어 더욱 믿음직스럽고 멋지게 느껴집니다.
부모님 또는 어르신들은 물론 음식점 종업원들에게도 늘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대중교통을 타다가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등 사소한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매너가 그 사람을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죠. 하지만 보여주기 위한 모습이나 가식은 결국 티가 나기 마련입니다. 평상시 불쑥불쑥 보이는 자연스러운 예의야말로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와 인상을 깊게 남기게 돼요. 세 번째, 잘 웃는다. 잘 웃거나 인상이 좋으면 본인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엄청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볼 때마다 항상 웃는 얼굴이면 인생을 즐길 줄 알고 긍정적인 감정을 잘 표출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반면에 늘 인상을 쓰거나 굳은 표정으로 있는 사람과는 대화를 나누기도 부담스러워서 가까이 가기 싫어집니다. 잘생겼지만 무표정한 사람보다는 평범하게 생겼어도 항상 웃으면서 밝은 표정으로 있는 사람이 훨씬 더 매력적이랍니다. 네 번째, 타인에 대해 험담하지 않는다. 간혹 어떤 사람들은 같이 있을 때 남을 험담하면서 친밀감을 높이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그 험담을 들었던 사람은 나중에 이 사람이 다른 사람 앞에서 이런 식으로 내 험담을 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남의 험담을 자주 하는 사람은 그 사람 자체가 안 좋아 보이기 때문에 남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어려워요. 심리학 이론 중에 자발적 특성 전이라는 게 있는데요. 누군가 다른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듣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묘사하는 제3자의 성격을 말하는 사람과 연관지어 생각한다고 해요. 쉽게 말해 누군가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말하는 사람 역시 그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여긴다는 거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제가 다른 사람의 단점을 이야기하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다름 아닌 제가 그 단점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다면 남의 험담을 하시면 안 됩니다. 매력적인 사람은 자신이 빛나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지 않아요. 이들은 본인 스스로 빛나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존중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나다. 매력적인 사람들은 언제 어디에서 본인의 감정을 조절하고 표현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요. 또한 그들은 감정 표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해요. 여섯 번째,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다. 말만 앞서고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지 못합니다. 누군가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 그 사람 앞에서는 실천하지도 못할 공약을 남발하는 사람은 남녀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인정받지 못하죠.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지키지도 못할 말을 막 늘어놓는 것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역효과만 주게 돼요. 이런저런 약속은 남발해놓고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나중에 해주겠다면 자꾸 미루게 되면 상대방은 실망하게 되거든요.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더라면 기대도 하지 않았을 텐데 괜히 지키지도 않을 거면서 기대만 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실망감이 큰 거죠. 매력적인 남자는 이렇게 말만 앞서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사소한 것 하나라도 행동으로 실천하고 보여주는 것이 백마디 말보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비결이랍니다. 일곱 번째, 자신을 공유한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꿈과 두려움, 성취와 실수 등을 상대에게 공유하면 친밀도가 올라갑니다. 혼자서만 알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자신의 정보를 타인에게 공유하면 신뢰감을 얻습니다. 개인적인 부분까지 공유하여 깊은 관계를 맺는 거죠. 다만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나 의심스러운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정치, 종교 등의 주제로 소통할 경우 싸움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칭찬한다. 이들은 타인을 볼 때 긍정적인 면을 찾아 칭찬해 줍니다. 다만 칭찬을 너무 많이 할 경우 성의 없어 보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다면 주변 사람들을 칭찬해서 돋보이게 하세요. 타인의 장점을 잘 찾아낸다면 사람들은 당신을 인간관계에 있어 모나지 않고 둥근 사람, 긍정적인 사람으로 생각할 거예요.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면 그녀의 장점이나 사소한 부분에 대해 칭찬해 보세요. 작은 칭찬으로도 그녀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분위기도 좋아져서 서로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할 겁니다. 아홉 번째, 마음을 표현한다. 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등의 감정을 타인에게 잘 표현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간혹 타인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마움이나 미안함을 느껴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또는 표현하는 걸 부끄럽게 여겨서 결국 쭈뼛거리며 눈치만 보는 이들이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 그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그것을 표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면 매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다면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해 보세요. 열 번째, 자기 성장에 대한 열정이 있다. 이들은 자기 성장과 학습에 힘을 쓰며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을 추구합니다.
이들은 도전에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적극적으로 나서 주변인들에게도 발전에 대한 자극을 줍니다. 삶에 대한 뚜렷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기 관리하는 남자는 정말 매력적이죠. 이런 남자는 자존감도 높고 자신을 사랑할 줄 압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겠죠. 여자들은 자기 성장에 대한 열정 있는 남자의 모습에 반하게 됩니다. 매력적인 남자는 평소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집중하고 목표를 향해 노력합니다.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다면 당신의 가치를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여자가 안달나서 먼저 만나자고 달려드는 남자의 비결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가 안달나서 먼저 만나자고 달려드는 남자의 비결 10가지. 첫 번째, 긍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한다. 두 번째, 다른 사람들을 존중한다. 세 번째, 잘 웃는다. 네 번째, 타인에 대해 험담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나다. 여섯 번째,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다. 일곱 번째, 자신을 공유한다. 여덟 번째, 칭찬한다. 아홉 번째, 마음을 표현한다. 열 번째, 자기 성장에 대한 열정이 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